안녕하세요, 제이케이입니다. 어, 오랜만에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어, 이번 영상은 지금까지는 이제 모든 부분을 제가 설명을 드렸고 단 한 번 건축사 대표 이관수 소장님께서 좀 건축에 대해서 어, 많은 부분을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번에는 제 상사인, 직속 상사이면서 음, 저랑 같은 일을 하고 계신 저보다 경험이 더 많으신 분이죠. 최용규 이사님께서 이제 목조 콘크리트 장단점에 대해서 분명하게 설명을 드리는 영상이니까요. 우선 한번 영상 한번 보시고 제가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로 견적을 다 내보면은 목조주택과 콘크리트 주택은 큰 금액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길 가다가 보면 아시잖아요. 뭐 유치권 행사 중 해가지고 써 있는 것들. 저는 굉장히 지금 화가 나는데, 그런 상태에서 이제 하자가 삼 년 이후부터 난다? 이 굉장히 큰 짐이 되는 거죠. 이제 그렇다 보면. 안녕하세요. 종합건설 한글주택 최용규 이사입니다. 저는 건축주님과 함께 주택기획부터 마무리까지 함께하는 매니저입니다. 앞으로 한글주택 유튜브에서 건축주님들과 소통할 예정인데, 어, 건축과 관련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어, 그리고 구독하고 계시는 건축주님들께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따로 영상을 촬영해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한글주택은 종합건설사로서 콘크리트 주택을 전문으로 시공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독주택부터 육십 평 이상의 대형 고급주택, 다가구주택, 그리고 상가주택까지 시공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주택을 지으시려 하신다면 설계에 대해서도 고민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한글주택과 함께하는 건축사 사무소인 아는 건축사 사무소가 있어 원하신다면 저희 설계사무소에서 설계 진행도 가능합니다. 네, 참고로 얼마 전 아는 건축사 사무소에서는 건축상을 수상했는데요. 그만큼 유능한 설계사님들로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뭐 종합건설사를 선택해야 하는 이유는 보통 대부분의 건축물들이 단종면허를 가지고 이제 공사를 진행을 하시는데, 육십 평 이상이나 그리고 다가구나 뭐 또는 뭐 상가주택 같은 경우는 육십 평 이상의 건축물들은 보통, 어, 종합건설 면허를 가지고 공사를 해야 됩니다. 근데 대부분 단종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면허가 없어가지고 이런 이제 문제가 되는 면허 대여를 해가지고 공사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각보다. 예. 그 시공사 면허 빌린 회사는 어딘지도 모르고 그냥 면허만 가지고 있고 그거를 이제 빌려주는 업무만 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다 보면은 이제 길 가다가 보면 아시잖아요. 뭐 유치권 행사 중 해가지고 써 있는 것들, 이런 것들이 뭐 자금 집행이 안 되거나 중간에서 떼먹거나 또는 뭐 공사가 뭐 문제가 생겼는데 책임 소재를 뭐 시공사에다가 해야 되는데 이거 면허를 빌려가지고 이게 다른 사람들한테 또 근데 얘네들은 시공을 한 게 아니고 뭐 이러다 보면은 중간에 붕 떠가지고 유치권 행사를 하고 공사가 멈추는 그런 상황들이 발생이 되겠죠. 처음부터 끝까지 원활하게 진행되려고 하면 한 곳에서 자격이 가진 사람이 공사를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공법의 차이가 명확하게 다르다는 거. 목조주택 같은 경우는 실제로 한국에서 지어지는 거는 경량 목구조가 지금 통상적으로 좀 많이 있는 상황이고요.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뭐 철근 넣어서 뭐 타설하고 그리고 단열재를 붙이고 뭐 이런 방법. 그러니까 완전히 두 개가 건식과 습식 두 개가 완전히 분리되어 있는 상황이고, 장단점을 따지자고 하면 많습니다. 일단 콘크리트 같은 경우는 단점이라고 하면 공사 기간이 좀 더 길다. 근데 한국인의 성향상 빨리빨리가 이제 기본 베이스니까 이 약간 좀 루즈해진다, 공사가. 예, 그리고 양생하는 기간 동안에 공사가 안 하는 것처럼 보인다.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장점이라고 하면은 일단 보존 가치가 일단 높고, 그리고 요즘에는 공사비가 좀 올랐다고 하는데 저희는 그래도 직영공사 해가지고 뭐 큰 차이는 안 나거든요. 예, 금액 차이는 뭐 예전과 거의 엇비슷한데 약간 올랐다, 뭐 요 정도고, 목조 같은 경우는 코로나 이후부터 사람들이 일을 못하고 뭐 이제 수입도 안 되고 뭐 한국으로 들어오는 좋은 에이급 자재가 뭐 중국으로 뭐 그 뭐 넘어가는 경우도 되게 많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예, 일단은 먼저 단점이라고 하면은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이제 한국 기후와 맞지 않는다? 이게 사계절이 너무나도 뚜렷하고, 그러기 위해서 그걸 보완하기 위해서 패시브 하우스라는 걸 또 들여와서 이제 만들고 있는데 이 단가가 너무나도 높습니다. 기밀공사를 하기 위해서 온갖 방법을 다 쓰죠. 뭐 락울 또는 셀룰라, 셀룰로스 같은 거 뭐 이렇게 넣어가면서 단단한 단열재를 집어넣고 외단열을 한 번 더 하고, 그리고 뭐 가변은 투습방습지도 되고 뭐 테이프도 다 발라야 되고 뭐 이런 방법을 선택해 가지고 패시브 하우스를 만드는데, 결론은 그렇게 진행되면 단가는 무조건 올라간다. 그리고 사계절이 뚜렷, 뚜렷한 우리 한국에서는 보통 경량 목구조, 일반 경량 목구조를 많이 하는데, 이게 단순하게 건식이면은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목조에다가 콘크리트를 부어가지고 밑에 엑셀관을 깔아놓고 이제 보일러관이죠. 그걸 깔아놓고 콘크리트를 부어놓고 이 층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진행을 해놓는데, 건식과 습식 두 개가 섞이는 건 저는 그렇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할 것 같으면 완전 건식으로 해야지 온전하다, 온전하게 오래 갈 수 있다 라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목조주택 회사가 좀 많다 보니까 이 프레임이 씌워집니다. 쉽게 얘기하면 뭐 이 회사에다가 전화했어요. A 회사에다 전화하고 B 회사에다 전화해봤는데 어, 둘이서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친환경적이고 그리고 단열 성능이 매우 우수하고, 근데 내가 정작 지을 거는 사십 평 이상인데 뭐 단열 성능이 우수하고 뭐 친환경적이고 뭐 금액이 콘크리트보다 적다. 그리고 본인들은 콘크리트를 하지 못하니까 이 지금 목조, 그러니까 목조 금액보다 콘크리트 금액을 뭐 엄청 많이 불려가지고 얘기합니다. 근데 그 회사가 한 곳만 그런 게 아니라 다 그래 버리니까 이 건축주는 아, 콘크리트는 그냥 비싼 건축물이구나 라는 프레임이 딱 씌워져서 저희한테 문의가 와요. 실제로 견적을 다 내보면은 목조주택과 콘크리트 주택은 그 금액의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네. 뭐 A, B, C 업체에서 뭐 견적을 다 받아오시면은 그 견적, 뭐 저희는 당연히 블라인드로 해야 되겠죠. 그 저희도 저희 나름대로의 견적을 내보면 실제 건축 비용이 목조보다 더 저렴할 때도 있고요. 그리고 거의 엇비슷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콘크리트로 많이 계약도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재가 부실하다라는 거는 이 속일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철근의 양, 그리고 철근의 두께, 그 다 배근하는 그 배근 간격, 당연히 결속은 해야 되는 거고, 그리고 콘크리트의 품명과 강도까지 다 결정해서 계약을 하기 때문에 이거 저희가 속여서 진행할 수도 없습니다. 예, 계약 위반이잖아요. 예, 그게 도면에 다 기재가 돼 있는 거고, 그 기재 사항으로 인허가를 받고, 그리고 인허가 난 상태에서 감리가 또 들어오니까 어, 감리가 또 더블 체크 해가지고 진행을 합니다. 네. 대부분의 콘크리트 공사가 공사를 잘못하거나 공정을 좀 빼먹거나 뭐 이러면은 실제 하자 나면은 하자를 나중에 찾아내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공정도 잘 지켜야 되고, 음, 뭐 자재도 당연히 잘 써야 되겠죠. 공사를 좀 꼼꼼히 잘 하면은 실제 잔손보기 정도는 일 년 이내에 모든 콘크리트, 어, 콘크리트 공사는 모든 하자가 일 년 안에 다 나오게 되는데, 이 목조는 잘 지어놓고도 이, 삼 년이 딱 지나면은 그때부터 이제 손이 타기 시작합니다.
뭐 쉽게 얘기해서 뭐 함수율 몇 프로짜리 써, 써, 써서 이제 공사를 했, 하고 사계절이 왔다 갔다 해서 뭐 어떨 때는 습하고 어떨 때는 뭐 건조하고 이게 와, 한국은 이제 이렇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속 왔다 갔다 반복되면서 건물은 틀어지기 마련이고 뭐 이거를 이제 수선을 이제 봐야 되는데 이게 한 해 한 해 지나갈수록 데미지가 이제 쌓이는 거죠. 그러다 보면은 결론은 보증기간은 보통 이 년에서 삼 년 이내인데 실제 하자가 나고 건축주 손 타는 거는 삼 년 이후부터 손이 타기 시작합니다. 근데 실제 건축, 저는 굉장히 지금 화가 나는데 건축주는 평생 한번 자기 개인 집 짓는 거를 숙원사업으로 생각해가지고 이거를 진행을 했던 건데, 어, 이거 좋다, 이거 단열성 좋다, 뭐 이렇게 해서 진행했는데 결론은 삼 년 이후에 어딘가가 문제가 됐어요. 그래서 어, 이 부분이 뭐 회사에다 전화를 하니까 이거는 이제 보증기간이 끝나가지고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뭐 개인업자들한테 물어봐가지고 이걸 진행을 하려고 하면은 뭐 수리를 좀 보려고 하면 결론은 이건 어디서 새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른다. 다 까봐야 한다. 부터 얘기를 하니까 경제적인 것들을 일단 일부 내려놓거나 아니면은 뭐 정년퇴직을 하거나 뭐 이런 상태에서 이제 전원주택을 지어서 내가 쉬려고 들어가는 건데요. 그런 상태에서 이제 하자가 삼 년 이후부터 난다? 그러면 경제적 활동이 안 되는 상태에서 그걸 손보려고 하면은 이 굉장히 큰 짐이 되는 거죠. 이제 그렇다고 보면 시간이 지나고 장기적으로 좀 봤을 때 콘크리트가 부담도 좀 덜하고, 그리고 쉽게 상식적으로 어르신들이 하는 얘기가 그래도 단단한 건물을 지어야 된다고 보통 하잖아요. 그 단단한 건물이 실제 단단한 건물이 맞습니다. 예, 나중에 손 타더라도 이게 일 년 안에 모든 하자가 다 나오니까 그 이후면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가는 거는 실제 콘크리트예요. 어, 그런 상황 때문에 저희가 지금 목조를 좀 지향하고 있는 상황이고, 예, 그리고 콘크리트를 이제 건축주들에게 추천드려서, 어, 건축을 할 수 있게 유도를 좀 해서 안내를 해드리죠. 어차피 금액은 거기서 거기였습니다. 결론은. 아파트를 예를 들어서 좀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일단은 뭐 보증가치가 일단 높고, 그리고 어, 오래 살다 보면 이제 내부 인테리어 하는 경우가 종종 있잖아요. 뭐 이제 내부 인테리어 같은 경우도 얼마든지 다 할 수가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계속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뭐 당연히 하자 보수도 뭐 용이하게 좀 할 수 있고요. 근데 이제 목조 같은 경우는 일단 리모델링 자체가 일단 안 됩니다. 근데 할 거면은 완전 새로 짓는 게 더 나을 정도로 공사 비용이 많이 들어가죠. 그래서 처음 건축을 하시거나 아니면은 전원주택을 지으시는 분들이라고 하면 저는 적극적으로 콘크리트를 추천하고 싶습니다. 보통 건축주님들은 자금 계획을 먼저 세우잖아요. 네, 자금 계획, 뭐 토지를 얼마에 샀고 내가 몇 평짜리 건물을 지을 것이며 그거는 얼마에 끝냈으면 좋겠다라는 거를 미리 좀 구상을 해 놓으시는 것 같아요. 그럼 그거는 그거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건축주님 라이프 스타일을 도면으로 이제 작성하는 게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진짜 뭘 어떻게 살아와, 살아갈 것인지 또는 어떤 걸 내가 진짜 원하는지를 뭐 인터넷이나 아니면은 본인이 뭐 봤던 거를 토대로 해서 캡처를 해 놓으시거나 구상을 좀 해 놓으셔가지고 여기 매니저님들과 함께 의논해 가지고 그거를 어 현실화시켜서 견적가를 좀 뽑아 보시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일단은 먼저 하셔야 될 거는 뭘 원하는지를 직접적으로 본인이 아셔야 됩니다. 한글주택은 한, 아, 설계부터 시공까지 다 진행을 하지만 설계 부분은 저희를 협력하는 아는 건축사 사무소가 있습니다. 그 아는 건축사 사무소에서 설계를 전담하고, 네, 저희 시공으로 또 넘어오고 유기적인 관계를 통해서 네, 건축을 하게 되니까 건축주님은 사실상 신경 쓸 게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뭐 여태까지 기본적인 안내를 해드렸는데요. 어, 보다 좀 현실적으로 건축주님들이 진짜 궁금하신 거를 어, 좀 속 후련하게 안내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한글은 사랑입니다. 주택은 한글주택.
네, 여기까지. 어, 지금까지 제 영상을 열심히 보셨던 예비 건축주님들 또는 구독자분들은 어, 중복되는 부분도 있다고 생각을 하실 거고 또 새로 듣는 부분도 계시겠지만 어, 분명한 거는 어쨌든 목조 콘크리트 장단점을 조금 더 정확하게 설명해 주신 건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많은 분들이 이걸 보시는 분들은 뭐 집을 짓고 나서 보시기보다는 짓기 전에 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꼭 참고를 해주시고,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까지 영상 자체가 보통 음, 집들에 대해서 많은 설명을 해드렸죠. 근데 이번에는 그런 거는 다 배제시키고 저희가 완공했던 사례 이런 것들이 아니라 엄연히 딱 구조에 대해서 목조 콘크리트 장단점, 그리고 시공사 이제 선택할 때 뭐 아까 유치권 행사 및 뭐 이런 많은 좀 부분들을 설명해 주셨는데, 어쨌든 그런 부분을 좀 많이 참고를 하셔가지고 어 지금부터 이제 업체를 선정해야 뭐 빠르면 내년 봄일 거고 늦어도 내년 가을 정도에 착공을 해서 이제 우리가 원하는 예상 시기에 맞춰서 입주가 가능하니까요. 꼭 참고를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뭐 추석도 끝나고 음, 한글날 포함해서 연휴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는데 어, 날씨가 많이 시원해지긴 했지만 저녁에 좀 추워졌으니 감기 조심하시고 다음 영상은 더 양질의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